태순이! 내 왔대. 와, 태순이, 왜 이래 뿌였노? 뭐고. 오늘 진짜로 최초, 진짜 많이 늦었다. 최초로. 지금 6시 50분이다. 6시 50분이니까 지금 빨리 가갖고 한 7시 한 40분까지만 하고 오자. 알았지? 오늘 아침에 뭐 했지? 뭐 했는지 모르겠는데 뭐 하다가 늦었다. 아, 내가 원래 아침밥을 안 먹는데 오늘 아침밥을 먹었군네. 맞다, 맞다. 그것 때문에 조금 늦었다. 기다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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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가리 케어 준비해라. 아가리 케어 준비했나? 기다려봐라. 뜯어야 된다. 조금만 기다려봐리. 기다리. 자. 까불지 말고 뭐라. 와 이라노? 이거 와이카노 이거? 그거 먹고 가지. 빨리 가야 된다 오늘. 오늘은 뭐 나눠줄 시간 없고 빨리 저 위에 갔다가 뭐고 원심분리기 있는 쪽으로 올라갔다가 요래 내려오면은 시간 한 40분, 40분 좀 걸리고 40분 좀 넘게 걸리거나 그렇거든. 그래야지 알겠지? 먹고 있어. 일단 내 준비할게. 가자 가자, 준비해라. 뛰라. 오늘 왼쪽이네, 왼쪽. 알았지? 왼쪽 저번 주에 잘했지? 잘 찾아갔지? 니 알아서. 내가 왼쪽 하면 왼쪽 잘 가던데. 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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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 오, 오. 잠깐 망설이긴 했는데 왼쪽 갔다. 오, 진짜 똑똑한 강아지 다 됐네. 아, 근데 내가 지금 좀 열이 좀 나는 것 같다. 내 목소리라가 그런지 목소리는 바뀐지 모르겠는데 내 지금 좀 감기 걸린 것 같은데 감기 기운이 살짝 있다. 열이 좀 난다. 오줌 한번 갈기 주고. 아우, 뒤다. 아침부터 뛰니까 열까지 올라오니까 뒤다. 개 지압 한번 주고. 가자. 뛰어. 오씨, 내 왜 다리에 힘이 풀리노? 방금 자빠질 뻔했다. 오, 방금 내 다리가 내 맘대로 안 움직였어.
왜 이러지? 몸에 뭐 이상 생겼나? 나도 건강검진 받을 나이가 되긴 했는데 이때까지 살면서 한 번도 안 받아봤거든. 이제 내년이면 37. 내일 모레면 나도 40이네. 에이, 벌써 세월이 이래 됐뿐나. 니도 한 40살까지 살아라. 40살까지 살면은 니가 지금 11 카마 29년 뒤에 난 몇 살이고? 65이가. 그때도 뛰고 놀자. 그때까지 나도 체력 관리 잘해 놓을 테니까 알겠나? 또 함 찌리 주고 전용 화장실 이제 풀어줄게. 개치가 한번 해주고. 아, 아니다. 지금 이제 사람들 출근 시간이라 갖고 풀어주면 안 되겠다. 오늘 목줄하고 가자. 똥 싸러 가자 이제. 뛰라. 뛰어. 안 되나? 똥 안 마려운가 보네 이거. 달리네. 똥 마려운가 보네. 또 가서 서노. 니 근데 요새 똥을 와 그래 많이 싸노? 어제도 4번 쌌나? 근데 양도 적은 것도 아니고. 똥 많이 싸는 건 건강한 거겠지. 똥 많이 싼다고 나쁠 건 없잖아. 똥 한 갈기 주고. 3개, 4개, 4개, 5개. 개치 앞에 한번 해주고. 기다리, 기다리, 기다리. 그 경계 근무 서고 있어라. 경계 근무 서고 있어라. 알았나? 됐어, 일로와. 일로와. 일로 온나. 냄새 그만 맡고. 일로 온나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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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일로와. 태순. 이 새끼 안 오노. 일로와. 태순. 야. 마. 태순. 일로와. 똥 싸나 또. 아이씨. 똥 싸는 게가 오줌 싸는 게가. 와 이라노. 기다리, 기다리. 없는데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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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일로와. 태순. 일로와. 돌았나 또 말 안 듣나 또. 저번 주 말 잘 들었는데. 와 또 말 안 듣지? 일로와. 그렇지. 아이고 예쁘네. 줄이 발에 걸리나? <laughs> 가자, 가자. 어디로 가노? 글로 가나? 오늘 코스 이상하게 가는데. 마네키네코란다. 원심분리기 쪽으로 안 가고. 와, 일로 가노? 와, 내 이거 순간 강아지인 줄 알았다. 눈이 안 좋아갖고.
아, 맞다. 그리고 태순이, 이제 주말에 우리 차 타고 어디 가는 건 하지 말자. 니 한 몇 번 차 타고 다니면 적응될 줄 알았는데 니 그게 천성적으로 니 멀미가 좀 심한가 보더라. 어제도 침을 얼마나 흘리던가, 씨. 이제 그냥 어디 뭐 근데 여기 근처에 이제 갈 데도 없다. 갈락하면 전부 다 이제 멀리 가야 되는데 멀리는 원래 못 가고 이제 갈 때는 거의 다 가봤으니까 이제 가볼 만한 데는 한 가을 때쯤에 왜 그때 우리 저 달성습지 갔지? 갈 데 있는데 그거는 좀 가볼 만하다. 가을에, 내년 가을에 또 한번 가고 다른 데는 뭐 특별히 갈 데 없거든. 갈 만한 데라 하면은 지금 갈 때는 비슬산 얼음축제, 아, 그것도 한번 갈만하긴 한데 얼음축제 그거 좀 예쁘거든. 근데 그것도 코스가 짧다. 그것도 할락하면 한 30분? 30분 하면 그것도 끝나거든. 근데 볼만하긴 하건데 나중에 일단 겨울에 많이 추워지면 그때 보고. 뭐 처먹노 이거 아이가. 아이씨. 일단 그러고 당분간은 그냥 일요일날 저 안 가본데 저 위쪽으로, 저쪽으로는 거리가 멀어갖고 못 가봤는 데가 많거든. 그래가지고 글로 가든지 아니면은 아무튼 그래 하자. 알았나 몰랐나. 저 새끼 저거 진짜 말 많네 저거. 말이 와 그래 많노? 어? 새끼. 니 보고 니 좋다 카는데. 정말 저 묶여갖고 연상 좋아하는 거다. 정말 니 보고 좋다 카네. 누나야 일로 와봐라. 뽀뽀 한 번만 해주고 가라 이카네. 안 된다 이 새끼야. 아, 태순이 내 지금 콧물이 줄줄 흐른다. 코감기인가 이거? 근데 목도 좀 따끔따끔한데 두 개 다 걸리뿐나. 이제 집에 가서 니도 쉬라. 지금 몇 시고? 지금 7시 40분이거든. 요 집 올라가면 한 45분 되겠네. 오줌 함 찌리 주고. 와, 근데 내 이제 몸이 족밥 다 돼붙는갑다. 원래 내 안 아픈데 이런 거 감기 같은 거 안 걸리는데 원래 걸려도 한 3시간 4시간 있으면 다 낫거든. 목 조금 따끔따끔거리다가 그날 저녁 되면은 다 나아뿌는데 어제 니랑 산책하기 전부터 그렇더만 아직까지 가네. 아, 이제 몸이 이제 뭐 다 됐네. 이제 한 군데씩 삐걱삐걱거리기 시작한다. 다음에 어디 고장 날라나? 내년에는 뭐 어디 고장 날라나? 개 지랄병 해주고 계속 지랄병 해주고.